상상해보세요. 서울의 추운 밤, 복도 불빛이 깜빡거리고 오래된 아파트 건물의 계단을 올라가면 당신의 발걸음 소리가 벽에 울려 퍼집니다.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보였지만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내려가라고 도움을 요청하는 아이의 목소리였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신은 직감을 믿을 것인가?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직감을 무시할 것인가? 이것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고 그저 도시전설이 아닙니다. 계단 속 아이의 전설은 서울 중심부의 실제 건물을 배경으로 전개되는데, 비극적으로 실종된 아이의 이야기가 잊혀지지 않고 설명할 수 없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삼십여 년 전 한국의 한 아파트에서 일어난 비극은 한 가족의 삶을 뒤흔들었고 오늘날까지 아무도 해결하지 못한 미스터리를 낳았습니다. 어린아이가 실종되었습니다. 그리고 더욱 신비로운 것은 그의 존재가 결코 사라지지 않고 계속해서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날 밤 그 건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오늘날까지도 계단 위의 아이에 대한 전설이 이어지, 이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녀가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는 것인가? 이 소름 돋는 이야기의 진실을 알아보자. 천구백구십 년 서울의 한 주택가에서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불과 여덟 살짜리 아이가 흔적도 없이 실종됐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살고 있는 건물에서 놀고 있었는데 집으로 가려고 아래층으로 내려갔을 때 그냥 사라져버렸어요. 가족과 이웃들은 당황했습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며칠간 수색했지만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는 마치 증발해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녀가 놀았던 계단은 끝없는 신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목격자도 없고 단서도 없었습니다. 그 아이의 어머니는 이 상실에서 결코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딸이 정말 길을 잃었는지 아니면 초자연적인 일이 그녀를 데려갔는지 궁금해하며 몇 년 동안 해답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고 계단은 사람들이 이상한 존재를 느낀다고 맹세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수년 후 그 건물의 계단을 오르내릴 때 아이, 아이의 부드럽고 괴로운 목소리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들었다는 보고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내려오도록 도와줄 수 있나요? 일부 주민들은 무시하려고 했, 뭐 했지만 두려움이 공중에 감돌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계단에서 아이의 실루엣을 봤다고 말했고 다른 사람들은 그 존재를 느꼈다고 맹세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가까이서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보고는 점점 더 잦아졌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그 건물 계단을 돌아다니는 이 아이는 누구일까? 어떤 이들은 이것이 살아있는 소녀의 영혼이 살아있는 세상과 죽은 세상의 변두리에 갇혀 안식을 찾지 못하고 있다고 믿는다.
다른 이들은 그것이 더 사악한 것, 즉 어린아이의 모습을 이용해 희생자를 유혹하는 존재라고 주장합니다. 보도는 계속됩니다. 일부 주민들은 밤에 계단을 오를 때 도움을 요청하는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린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른 의견으로는 아이가 꼭대기 계단에 나타났다가 누군가가 다가가면 사라진다는 말도 있습니다. 두려움은 들불처럼 번졌고 한때 눈에 띄지 않던 건물은 신비와 공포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도움 요청은 무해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깊은 불안감이 담겨 있습니다. 아무도 그를 본 적이 없다면 실종된 아이가 어떻게 내려오기 위해 도움을 요청할 수 있을까? 그녀는 정말 도움을 요청하는 걸까? 아니면 우리가 볼 수 없는 무언가로 우리를 유혹하려는 걸까? 누군가 이 요청을 승인하기로 결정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일부 초자연적 전문가들은 아이의 영혼이 결코 안식을 찾지 못했고 그래서 여전히 그곳에 갇혀 있다고 믿습니다. 비극이 너무 커서 그녀의 영혼이 계단에 갇혀 움직일 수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녀가 사라진 그 장소, 그리고 누가 알겠는가? 어쩌면 그녀는 아직도 그 자리에서 자신을 도울 사람을 찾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런데 이 아이가 계단에 나타난 이유는 무엇일까? 이 사건은 단순히 불운이나 우연 이상의 의미가 있을까? 평범한 건물의 계단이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무언가의 무대가 되었고 시간과 공간이 모호해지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 아이는 육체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잃어버렸습니다. 아이가 내려가는데 도움을 요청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쩌면 이것이 그녀의 마지막 소원일지도 몰라. 어쩌면 그녀는 결코 구출되지 않았을지도 모르고 그녀의 영혼은 도움을 요청하는 외침을 반복할 운명인지도 모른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누가 도울 의향이 있느냐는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동정심으로 아이의 요청을 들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시도하는 사람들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마음과 그녀가 겪은 것처럼 길을 잃을 위험 사이에는 분명한 경계선이 존재합니다. 계단에 있는 아이의 이야기는 단순히 길을 잃은 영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어떻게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를 다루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 다룹니다. 어쩌면 어떤 면에서 우리 모두는 결코 끝나지 않는 사다리를 오르려고 노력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계단 위의 아이에 대한 전설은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이야기 그 이상입니다. 그녀는 남겨진 것의 증거입니다.
시간 속에 멈춰선 기억, 결코 주어지지 않을 무언가를 요구하는 기억, 그리고 아마도 가장 무서운 것은 어딘가에 누군가 또는 무엇인가가 우리에게 경고하려 하고 있다는 생각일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여러분은 무엇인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에 사로잡힌 적이 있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아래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이 미스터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여 여러분의 마음을 뒤흔들 더 많은 스토리를 읽어보세요. 그리고 누가 알겠나요? 우리가 보는 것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더 깊은 성찰을 불러일으킬지도.